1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이제 3차 함수인데요. 대문자 fx가 소문자 fx의 한 부정적분이고, 그 다음에 f형이 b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적분 이제 fx가 f'x로 나누어 떨어질 때 ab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우리 대문자 fx를 구해볼까요? 저기 이제 소문자 f가 3차식이죠. 그 친구를 부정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식을 보면 이제 x세제곱으로 시작을 하니까 4분의 1 x 4제곱 차수가 하나 커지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x세제곱 3x제곱 ax 하면 일단 이제 부정적분이 완료가 됐는데 이 적분상수 c가 생기죠, 그죠? 근데 이 적분상수 c를 뭐로 구한 걸까? 이제 f형이 b라는 이제 정보가 있죠. 이걸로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f형은 대문자 c가 되는데 이 친구가 b가 돼야겠죠? 그래서 이 c를 뭐로 바꾸면 될까요? B로 바꿔주면 됩니다. 네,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대문자 fx가 도함수 f'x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그죠? 그럼 우리가 도함수를 구하면 도함수는 3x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6이 되고 이 친구는 3으로 묶어주면 x 빼기 1, x 빼기 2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실제로 나눠볼까요? 나눈다는 게 진짜 다 나눗셈을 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검산식을 적기 위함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이제 고1 때 나눗셈을 이제 해봤는데 몫을 보통 뭐를 쓰죠? QX를 쓰죠. 그죠? 근데 지금 나머지가 있으면 돼요? 이제 없어야 돼요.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나머지는 빵이 되겠죠. 그죠? 그럼 검산식이 어떻게 나오죠? 대문자 fx는 어떻게 될까요? 나누어준 식 f'x랑 qx를 곱하고 나머지를 더한 식이랑 같은데 지금 나머지가 없죠. 그래서 이제 이 파란색 항등식이 나옵니다. 그죠? 예를 들어 이걸 검산식이라고 하는데 이걸 써보면 이제 옆에다 다시 4분의 1의 x 4제곱 빼기 2분의 3의 x세제곱 3x제곱 ax 플러스 b가 뭐가 되는 거죠? F'x. 이제 f'x 자리에는 아래 구해놨죠. 3에 x 빼기 1, x 빼기 1을 대입하면 될 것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위에 파란색 식이 나오죠. 그죠? 그럼 당연히 qx 정체 모르니까 이제 x에 뭘 넣고 싶어요? 1을 집어넣으면 qx랑 관계없이 우변이 0이 되죠. 그죠? 자, x에 1이랑 2를 넣는 겁니다.
자, x에 1을 대입하면 어떤 식이 나올까요? 4분의 1 빼기 2분의 3 더하기 3 a 플러스 b는 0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x에 모두 대입할 수 있을까? 2를 대입해도 어떻게 될까요? 우변이 빵이 되겠죠, 그죠? 이제 2를 쑤셔 넣으면 4 빼기 이제 얼마가 나오냐 이게 8 곱하기 <clears throat> 2분의 3이니까 12. 자, 4 빼기 12 더하기 12 플러스 2a 플러스 b가 0이 되겠죠? 이 둘을 뭐 하면 될까요? 이거를 이제 연립을 해주면은 이제 우리가 a랑 b를 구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8b 빼기 a 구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